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효권입니다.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차량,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직접 엄선해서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 튜닝에만 약 1,000만원 정도 들여놓은 차량인데요. 자세한 튜닝 내역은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고 간단하게 스펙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 렉스턴 스포츠 2.2 4륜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20년 3월 출고 약 99,000km 주행한 보험 이력 한 건 없는 완전 무사고 깨끗한 차량이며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2250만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바로 차량 만나보실게요. 차량 전면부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순정 그릴이 아니라 메쉬 패턴의 그릴 작업해 두셨으며 아래쪽 보시게 되면 프론트댐 작업해 두셔서 조금 더 퍼포먼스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관 보셨을 때 깨끗한 상태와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측면부 넘어가실게요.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외관 상태 보셨을 때 뛰어난 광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바로 앞쪽 휀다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오버핸다 가니쉬 작업해 두신 차량이며 아래쪽으로는 전차주분께서 싸제 휠과 오프로드 타이어 작업해 두신 차량으로 조금 더 멋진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확인했을 때 80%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스텝, 이어서 뒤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했을 때 동일하게 80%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넘어왔는데 아래쪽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이쁜 배기 작업해 두신 차량이며 외관 상태 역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보여드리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적재함 보강 시공까지 해두신 차량이며 위쪽으로는 슬라이딩 커버까지 장착되어 있어 편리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넘어가시기 전에 어닝과 루프탑 텐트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고 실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닝과 루프탑 텐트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캠핑장 끌고 가면 다른 분들의 부러움을 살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리면 내장재 전차주분께서 카본 패트에 시트지 작업해두셔서 멋진 느낌 주고 있으며 바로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디젤 차량이지만 잡소리 없이 정숙한 시동 보여주고 있으며, 바로 실내 옵션 설명드리면 핸들 뒤쪽으로는 차세 제어 장치와 경사로 주행 보조 장치, 차선 이탈 보조와 아래쪽으로는 측후방 경보 시스템 보여지고 있으며, 핸들 왼쪽으로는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 오른쪽으로는 각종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터페이스 상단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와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시스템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보여지고 있으며, 그 아래쪽으로는 2륜과 4륜 조절 가능한 다이얼, 이어서 armrest 보시게 되면 공기청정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위쪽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이어서 천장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켜고 끌 수 있는 은하수 느낌의 라이트 작업해둔 차량이며, 위쪽으로는 선루프 확인되고 있는데요. 지금은 보시게 되면 루프탑 텐트가 오픈되어 있는 상태여서 선루프가 열리지 않게 시스템 되어 있는 차량인데, 촬영 전에 잘 열리고 닫히는 모습 확인 맞춰둔 상태입니다. 바로 2열 넘어가실게요. 2열 넘어왔습니다. 먼저 문 쪽 보시게 되면 뒷좌석 역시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며, 아래쪽 보시게 되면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푹신한 쿠션 매트 작업되어 있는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대형 픽업트럭답게 넉넉한 공간감 보여주고 있으며, 가운데 보시게 되면 두 구의 에어 벤트와 시트 상태 보셨을 때 깨끗한 시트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렉스턴 스포츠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간단하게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쌍용 렉스턴 스포츠 2.2 4륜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20년 3월 출고에 약 99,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2250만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튜닝 이력은 영상 보셨다시피 너무 많아서 화면에 잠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